오케이.
오.
아, 저기 계시네.
아, 아니 홍대에서 헌팅하는지 복장이 뭐냐고.
왜?
이게 지금 밀수 가방을 왜 갖고 온 거야?
야, 루이비통이야.
생긴 것도 좀 갈아입고 와 진짜.
생긴 걸 갈아입고 오라고요?
뭐라고?
뭐?
아니, 오늘은 또 홍대까지 왜 오셨어요?
아, 알죠? 헌팅의 메카. 근데 왜 가까이 찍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헌팅의 메카 어디예요?
홍대요.
그래, 홍대.
어떻게
근데 왜 홍대가 왜 홍대인지 아세요?
뭐 또 이상한 병신짓거리 하려 그래.
왜 홍대죠?
운 좀 띄워주시겠어요?
홍, 대.
홍콩 갈래? 대실할까?
그 뭐야?
아, 이분 좀 이상한 분 같아요.
홍대, 홍콩 갈래? 돼지.
홍! 아, 뭐야 그게?
<laughs> 왜? 지금 웃잖아. 웃겨서 안 웃겼어?
둘이 아는 사이지?
웃겨서 안 웃겼어?
둘이 아는 사이네.
뭘 둘이 아는
좀 웃겼어요.
대.
사이야. 뭐? 대 여기.
아, 아이 진짜 씨. 아, 이거 홍대 스멜. 홍대 스멜 느껴지지 않아?
네 인중 냄새 병신아. 인중. 씻어 좀.
씻었어 진짜.
형한테 자꾸 손.
어, 형, 여자.
어?
아니, 근데 저기 혼잔데?
원래 밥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 먹잖아. 횟집 가면 스키다시 나오잖아.
뒤에서 봐서는 이 비율은 좋은데
아, 너무 완벽하잖아 지금. 봐봐봐. 지금 봐봐. 뒤에 봐봐.
뭐라고요?
긴 생머리에 와, 팔.
돌아봤는데 장몽복이면 어떡하지? 착착 착 외모 착.
<laughs>
어우, 시끄러. 아이씨. 그거 하자.
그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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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오케이 그거.
이렇게 가신다고요?
형! 거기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여기 아니야. 어.
어.
이뻐.
예뻐? 예뻐 예뻐?
이뻐, 이뻐. 내 여자, 내 여자.
나는.
아, 이 새끼 쳐줄게. 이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길팅의 정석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러니까 헌팅의 달인인 거예요.
우리 형이.
봐요.
아, 화이팅!
따라와, 따라와.
우럭 화이팅!
아, 이렇게 따라간다고요?
보여준다고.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아, 헌팅하러 온 거 아니에요. 헌팅하러 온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예. 아니, 제가 지금 이 홍대 많이 안 와봐가지고 길을 아무리 이렇게 검색을 해도 안 나오더라고. 내비에도 안 나와가지고 거 어디로 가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혹시? 그쪽 마음으로 가는 길? <laughs> 아, 예. 아, 너무 미인이시다.
아, 근데 죄송한데 혹시 얼굴이 나와도 되는지 여쭤보려고.
아,
아, 뭐 PD인데요. 뭐 찍는데요. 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8살.
아, 28. 와, 저랑 그러면은 4살. 궁합도 안, 저 32거든요. <laughs> 네, 4살. 근데 왜 혼자예요? 7명 다 어디 갔어? 아, 백설공주 아니에요? 아, 일곱 난쟁이.
<laughs> 친구는요?
올 거예요.
아, 올 거예요? 네. 친구 오면은 같이 하면 되겠다, 저 친구랑. 예, 저 친구.
외모 체크.
아, 향기도 너무 좋으세요. 아, 야, 씨. 시원한 거 커피라도 한 잔 일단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와서 기다리다가 친구 오면 같이. 친구야?
좆됐네.
아, 친구가 남자친구예요? 아, 길 물어보느라고.
아, 어디 가시는데? 뭐 어디 가신다는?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홍대에 내 마음속으로 가는 길이라는 술집이 있어가지고 제가 거기.
무슨 소리야?
아니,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아유, 이거 왜? 예?
왜? 누구야?
남자친구.
아씨, 남자친구 있었어요?
남자친구 있다는데요?
아씨, 아, 괜찮아. 근데 저 형 싸움 잘해가지고, 저 형, 아, 저 잘.
괜찮다고요? 오, 이거 안 가봐도 돼요? 아니,
아, 말려요. 가가지고 또 형 또 유치장 뭐 그런 거 들어가면 안 되니까. 예, 말려.
형, 잠시만요.
아, 나 진짜 없다. 한 번만 말해줘. 한 번만 말해줘. 야, 지금 진짜 동생들하고 너무 쪽팔려서 그러니까 죄송해요, 진짜. 아, 홍대 다시 안 나올게요. 진짜 딱 한 번만. 예. 아, 예. 데이트 하세요. 예. 누나, 예. 가라. 가라, 이 씨발 새끼. 야, 씨. 아, 존나 열받게 하네. 와. 아, 나 오랜만에 진짜 또 징역 갈 뻔했네. 아. 야, 너 알지? 형.
아, 형 존나 멋있었어. 와.
그지, 형. 너 알지? 빨간 줄 있는 거.
와, 이거 형 사태지 졸라 멋있어.
아,
아, 나 아까 전에 형 이게 때릴 줄 알고 나 겁먹었잖아. 형 이렇게 할 때.
나 죽일라다 말았어.
형 참어.
알지? 경찰들 다 8명 와야 나 그나마 제압시키는 거.
아, 참어. 이 형이 그때 테이저건 정상수보다 먼저 맞은 형이거든요.
그건 얘기를 왜 해?
어?
테이건 맞은 얘기를 왜 해?
미안, 화 풀어.
존나 열받네.
아, 하지 마.
씨발놈이 진짜.
화 풀어.
아.
좀만 참어, 좀만 참으라고 진짜.
아!
씨. 왜 참으라고.
왜 때려?
아, 진짜.
아우, 진짜. 아유. 니네 아니었으면 죽었어.
아, 잘 참았어.
정말요?
아씨.
아이씨.
왜? 아, 참어. 참어.
아이씨.
아, 얼굴 참어.
뭐라?
얼굴 참어.
얼굴 참호가 무슨 말이야?
얼굴 참어. 어? 형.
어?
저 여자 두 명.
오케이.
강 나올 것 같은데?
레이더 폭차.
두 명이에요?
어우씨, 조졌다. 됐다.
할까?
엄마한테 전화해라. 오늘 집에 못 들어간다고. 간다. 가자.
어?
어.
봤지. 관심 갖는 거 봤죠? 어?
아.
지금 딱 이목 딱 쉰 거야. 어.
네?
야, 우리 술이나 한잔 할까?
아, 소리 한잔 할까?
그래, 술이나 한잔 하자.
어, 여기 옆에 자리가 있네.
딱 있다, 딱 있다.
딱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옆에 자리가 있네. 아이, 하자.
아, 한잔 하자.
역시 미국 유학파는 다르다. 어? 야, 달라 달라. 너 원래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봉춤 췄잖아.
그치? 나 봉걸이었어, 봉걸.
비키니 입고.
어. 아, 원래 나 뛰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아, 여기 바람도 불고. 어?
시원하네.
오늘 내 마음에 바람도 불겠네.
아, 살랑살랑. 야, 나 봄인 줄 알았잖아.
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벚꽃들이 있지?
왠지 우리한테 봄이 올 것 같다 오늘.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달리며.
근데 홍대에서 여기 나 이 술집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가 이쁜 사람이 제일 많네.
그러니까 이쁜 사람이 많네. 봐봐. 자기 얘기 하는데 지금 못 듣는 척 막 이렇게 도도하게 막 돌고 있잖아.
그래, 안 듣는 척 하는데 다 듣고 있잖아.
입꼬리가 실룩실룩하지.
그럼 저기 식탁보 입으신 분이 빵빵 터지잖아 지금.
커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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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튼.
커튼, 오케이. 빵빵 터지시는 거지.
커튼이요?
아.
근데 저분 있잖아. 여기 가슴이 너무 답답하나 봐. 여기를 파인 걸 입고 와.
왜요?
야, 잠깐만 자리 바꿔봐.
왜?
잠깐만 자리 바꿔봐.
왜?
난 안 보여서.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저분이 몸에 열이 없어. 그래서 긴팔 입었는데 가슴에 열이 많은 거야.
아니 근데 저희 아무것도 안 시키고 이렇게 앉아 있어도 되는 거예요?
시키면 되지. 왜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저희 옆에 삼치 먹는데 혹시 삼치.
삼치를 시키자고? 우리가 지금 여기 왜 왔어? 술 먹으러 왔어? 헌팅하러 왔잖아. 그럼 합석, 결국에 합석할 건데 저기 삼치 먹는데 우리가 삼치, 그럼 삼치 먹어? 쌍삼치? 다른 걸 먹어야 이렇게 골고루 같이 먹는 거 아니야. 그런 센스가 없어.
늘 먹던 걸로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저기 물 주세요. 빵빵 터져, 빵빵 터져, 빵빵 터져.
죄송한데 혹시 이게 방송 촬영 중이어서 혹시 촬영 얼굴 나와도 괜찮을까요? 혹시나 해서 여쭤보는 건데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세요. 네, 이쪽은 혹시.
야, 네가 왜 끼를 부리냐?
아, 예,
왜? 아니 왜 예쁘다고 끼를 불어?
왜 네가 신나서 그래? 왜 네가 지금 끼를 부려?
혹시 이거 잠깐 들고 계실 수 있으세요?
이거 왜?
제가 헌팅하고 오게요.
미친 소리.
죄송합니다.
아, 나는 널 못 이기겠다.
아, 흘리시면 이거 하셔야 돼. 왜냐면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파놨기 때문에 이분은 필히 하셔야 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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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짜 하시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빵빵 터진다 오늘. 가위바위보 하자.
아니면
잠깐 죄송한데 두 분 가위바위보 한 번만 해봐 주시겠어요? 네, 둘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졌지, 졌지. 둘. 이겼지.
표정이 안 좋으신데?
뭐가?
표정이 안 좋으신데? 왜 표정 안 좋으시지?
저분 난가?
아, 왜냐면 나랑 커플 머리잖아.
아, 그래?
내가 근데 머리가 좀 더 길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덜 이뻐 보일 수 있어서 싫어할 수도 있어.
왜 자꾸 저를 봐요?
아, 저도 선택할 기회를 주세요.
뭘요?
저는 이렇게 가슴 답답한 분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저는.
가슴 안 답답하세요? 오픈 마인드신데요?
아, 오픈 마인드예요?
네, 오픈 마인드예요.
이거는 무조건 난데 저분은.
단추 다 잠그셔서 답답해 보여요.
아, 아니야.
저처럼 가운데 풀어주실 수 있어요?
어? 어? 하지 마. 아직 매력 발산하지 마.
아, 근데 저는 웬만하면 잘 안 보여드리는 게 진짜로 바로 저한테 넘어와요.
가운데 어떻게 털이 있나요?
예? 뭐 어느 정도 털 원하세요? 아, 원하시는 만큼 제가 한번 나오라 할게요. 한 7가닥이면 돼요.
이 형 별명이 한가다.
아니, 저는 한 가닥 좋아해요. 한 가닥.
아, 변태시구나. 변태 좀 변태기가 있으시네.
아니, 왕년에 한 가닥 하셨네.
그래. 변태기가 있어. 어? 예?
왕년에 한 가닥 하셨어. 아씨.
뭐야?
얘기해봐봐. 너 얘기해봐봐. 그거는 정하고 우리도 이제 슬슬 진행을 해야 되니까.
나는 조금 오픈 마인드를 좋아해.
아, 그럼 네가 블랙 좋아하지?
아니, 겨드랑이 이렇게 막 이렇게 오픈 마인드.
아, 너 벚꽃 좋아하잖아.
겨드랑이 오픈 마인드요, 지금.
그래, 얘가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이따가 어차피 한 가닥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
오케이, 오픈 마인드로 갈게.
그래, 형이 오픈 마인드 봐. 나 겨로 갈게.
어씨. 아, 저 정도 웃으실 거면 돈 내고 앉아서 웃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100다시 오늘 100%다.
우리는 뭐 할 필요도 없다 이제.
저거 운다, 울어.
아, 시.
아, 진짜. 울지 말아요. 나 내 여자가 우는 거 싫어. 존나 멋있어. 근데 울긴 운다 지금 겨드랑이에서.
야.
딱 들켰노.
딱 들켰노? 나 딱 봤노?
야, 어디서 그 서핑보드 좀 갖고 와봐.
왜?
저 겨터파크에서 좀 타게.
아, 그래? 아이씨. 형.
왜?
근데 나만 놀릴 수 있어.
아,
내 여자한테 함부로 하지 마. 뭐요? 뭐 드릴까요?
너 또 손으로 먹게?
뭐? 어? 아, 제가 원래 인도 사람이라.
아, 진짜요?
네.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는 무슨.
나랑 존나 잘 맞아.
아, 그래?
드립이 일단 좋잖아. 내가 볼 때 저기 근데 저렇게 하잖아? 약해. 속은 되게 여려. 눈물 많아, 내가 볼 때.
어?
맞죠?
굉장히 빤스 입으셨어요.
잠깐만.
뭐라고 그랬어?
아, 야, 딴 데 가자. 저거 나이가 많다.
뭐라 그랬어?
나이 많다. 50 넘었다. 점쟁이 빤스 입었니?
어?
점쟁이 빤스 입었니?
점쟁이 빤스 입었냐고?
나 6살 때 우리 엄마가 하는 거 듣고 처음 들어봤어. 점쟁이 빤스 입었냐고.
형, 나는 100% 이분할래.
야.
점쟁이 빤스에서 마이너스 300점.
잠깐만.
어.
야, 핸드폰 네이버 검색해가지고 점집 좀 검색해봐.
어. 아, 그래?
어, 가서 팬티 좀 사오게.
어, 알았어.
점쟁이 빤스 입어야 될 것 같아.
어.
아, 우리 거 나왔다.
구성 한 번만 설명해 드려도 될까요?
회 소개 말고 이분 좀 저한테 소개 좀 해주면 안 돼요?
둘이 잘 어울리시는데 알아서 잘 되지 않을까요?
아?
이분하고 저는 어때요?
똑같은 반말인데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
아, 그쵸, 오케이.
맞네.
야, 잠깐만, 여기 좀 삐뚤어진 것 같거든?
응.
들어봐봐. 이것 좀 이거 맞춰, 잠깐만 맞춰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나봐봐.
아씨.
아, 삐뚤어. 잠깐만. 아, 삐뚤다. 잠깐만 들어봐, 들어봐.
삐뚤다.
어, 괜찮다, 괜찮다, 됐다.
아, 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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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겠네.
이제 됐다, 이제 됐다.
내가 경락 전문가거든.
아, 녹이는 게 아니라 부실 것 같아서 그래. 잠깐만, 아, 잠깐만, 자기야.
내가 한번
아, 잠깐만, 화가 날 것 같거든.
자기야.
잠깐, 잠깐만, 자기야.
나 침 전문가야.
알았어, 이거 우리
돈 줘. 아니, 돈 줘.
잠깐만. 잠깐만. 아, 니네 꽃뱀이니?